노상원 피고인 입정시켜 주세요. 자, 노상원 피고인 잠시 일어서 주시겠습니까? 선고 진행하겠습니다.
예.
피고인을 징역 2년에 처한다. 피고인으로부터 2,490만 원을 추징한다. 자, 피고인이 김대령에게 자신이 진급 청탁에 힘써주겠다고 하는 것, 투썸 플레이스 안산 상록수점에서 현금 1,500만 원을 교부했다는 김대령 진술의 신빙성은 충분하다고 보이고 이에 반하는 피고인의 주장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진급 청탁 알선 명목으로 교부되었음이 인정되고 따라서 대가성도 인정이 됩니다. 피고인에 대해서 모두 유죄 판단을 합니다. 다음으로 개인정보 취득 혐의 부분에 2024년 11월 17일자 안산 롯데리아 회동에서 피고인은 문사령관과 정대령에게 이 사건 A4 문건의 중앙선관위 직원 체포, 중앙선관위 내 유치장소 확보, 체포된 인원을 수방사 B1 벙커로 이송해서 구금 등의 임무를 부여했고, 피고인이 언급했던 바와 같이 이 사건 계엄이 실제로 선포되었습니다. 2024년 10월 중순 이전부터 계엄 사태를 염두에 두고 중앙선관위 수사에 투입할 이 사건 수사단 구성을 위한 것이라고 인정이 됩니다. 명백히 위헌적이고 위법한 행위에 해당합니다. 2024년 8월 말경부터 2024년 12월 3일경까지 헌법과 계엄법이 정한 계엄 선포의 실체적 요건이 충족되거나 충족될 위험성을 예상할 만한 어떠한 사정도 보이지 않습니다. 결국 피고인에 대해서 전부 유죄 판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